대표님, 그러면 저는 어떻게 해요?
어? 너?
대표님, 그 저희 회사에도 다양한 직원들이 입사를 하는데 혹시 어떤 유형의 사람들이 있을까요?
어? 음. 그 질문이 너무 형식적이긴 한데, 그 사실 나 같은 경우도 빌딩 중개만 하는 회사가 있는지도 몰랐고, 그래서 좀 서울에 올라와서 그냥 여기저기 지원하다가 우연치 않게 알게 됐었던 거고, 근데 요새는 좀 유튜브가 되게 발달을 했잖아. 그래서 유튜브에서 그 빌딩 중개하시는 분 중에 좀 어느 정도 자리를 잡으신, 그리고 어느 정도 수입이 되시는 분들이 좀 이렇게 화려한 영상들을 찍는단 말이야. 돈을 얼만큼 벌었다, 내가 어떤 걸 투자했다, 뭐 이런 몇십억 몇백억 단위의 그, 그런 얘기를 좀 하다 보니까 이 일의 화려함만 보고 이제 지원을 하는 친구들이 좀 있는 것 같아. 근데 사실 그 일이라는 게 그렇잖아. 이렇게 딱 왔을 때 자기가 이제 아무것도 잘 모르는데 처음에 배우는 단계부터 자산가들과 만나서 어떤 대화를 하고 딜을 하고 뭐 이런 단계까지 가려고 하면 좀 시간이 필요한데, 그 단계를 이제 기초적인 단계를 벗어나지 못하고 어, 이 일이 딱 왔더니 어, 내 생각하고 너무 다르네? 그리고 이제 쉽게 관두는 유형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끈기가 있는 거지. 이제 자기가 생각했던 거랑은 좀 다르지만 그래도 조금 더 해보자, 조금 더 해보자 그러면서 약간 일을 좀 배우면서 그 자기가 이제 스스로가 어, 좀 이렇게 느끼는 거야. 이제 매도 미팅까지 갔다가 이제 건물주들이지. 건물주들 미팅 가서 대화를 해보고, 거기서 약간 자기가 뭔가 이제 아, 이 일을 내가 오래 할수록 너무 좋겠다, 이런 걸 좀 느낄 수 있어서 다행히 살아남는 유형이 좀 있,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아예 그냥 노리고 오는 사람이 있지. 그러니까 노리고 온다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아, 나는 아예 처음부터 빌딩 중개를 하려고 공부를 했고, 예, 자격증도 땄고, 그래서 난 여기다 올인을 할 거야. 그래서 뭐 지방에 있는데도 면접 보고 이제 합격하면 바로 이제 근처에 집을 알아보고 거의 혼신의 힘을 다해서 일을 하는 직원이 있고, 그냥 보통 이제 보니까 쉽게 관두는 직원, 그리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어떻게 흘러가다가 버텨서 좀 이렇게 일의 맛을 본 직원, 그리고 아예 올인해서 다 걸고 여기 온 직원, 세 가지 유형이 있는데 결국엔 사실은 다 걸고 지-, 온 직원들이 대부분 결과를 만들지.
대표님은 그러면 어떤 유형이셨어요?
어, 나는 사실 그 두 번째랑 세 번째가 좀 겹쳐 있었는데, 처음에는 나는 그 빌딩 중개라는 회사가 있는지 모르고 그냥 부동산 일을 하고 싶어서 서울에 상경을 한 거야. 근데 창업 부동산, 그리고 기획 부동산, 이렇게 땅 잘라서 파는 그런 데서만 연락이 많이 오더라고. 그러다가 한번 이제 빌딩 중개하는 회사에 이제 면접을 보게 됐지. 그래갖고 내가 다른 회사 면접 많이 보다 보니까, 아, 빌딩 중개가 가장 좋구나. 그리고 가장 내가 잘 될 수 있는 확률이 높구나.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우연치 않게 면접을 보다가 빌딩 중개에 흘러 들어온 거야. 그래서 흘러 들어와서 봤더니 이게 이렇게 너무 매력적인 일인 거지. 이게 내가 조금만 잘 할 수 있다고 하면 아, 내가 조금 잘 될 수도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우연치 않게 사실 흘러 흘러 여기까지 오게 된 거야.
그러면 대표님께서 원하시는 직원의 유형이 있을까요?
십오 년 넘게 거의 이제 십육 년 됐으니까 그 일을 하다 보니까 그 결국에는 결과를 만드는 사람의 유형이 좀 약간 거의 비슷한 것 같아. 그냥 좀 두 분류로 나뉘- 나뉘는데 그 결과를 만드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은 자기 욕심이 너무 강한 거야. 그 이기적이야. 자기 것만 막 챙겨. 막 이런 사람인데 사실 이 사람들도 돈을 잘 벌어. 왜냐면 내가 느꼈을 때는 이 이기적인 사람들이 자기 일을 너무 열심히 하거든. 어, 자기 결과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의 어떤 시선이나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자기 결과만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거야. 근데 적어도 이 사람은 이기적이긴 하지만 자기가 성공하기 위해서 뭐든지 다 최선을 다해서 하는 사람인데, 그 내가 그 어떤 책에서 봤는데 그 테이커가 있고 기버가 있어. 근데 사실 나 같은 경우는 기버의 유형인데 조금 이타적인데 이타적인데 약간 뭐랄까 자기가 뭔가 영웅처럼 되고 싶은 거야. 어, 뭔가 보여주고 싶고 그로 인해서 자기가 뭔가 에너지를 만들어서 주변에다가 그 긍정적인 에너지를 결과로 보여주는 사람들이 있거든. 근데 나는 그런 사람들이 좋은 것 같아. 뭐 이기적으로 자기 일만 하는 사람도 뭐 사실 뭐 나쁘진 않지만 어쨌든 간에 회사라는 게 서로 이제 서로한테 좀 긍정적인 영향을 좀 끼쳐줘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기적인 사람은 어떻게 보면 테이커지 남의 것을 좀 뺏어서라도 자기 거 만들려고 하는 사람들을 또 어떻게 보면 회사의 어떤 그 분위기나 뭐 이런 걸 좀 망칠 수가 있잖아. 그래서 나는 좀 이타적이면서 그 이타적임 안에서도 자기의 결과물을 꾸준히 만들고 그 결과물들로 인해서 자기가 경험한 것들을 주변 사람들한테 약간 긍정적인 에너지로 이렇게 보여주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많이 왔으면 좋겠어. 그리고 실제로 그 전 회사에서 같이 온 우리 직원들이 대부분 다 어, 그런 유형이지. 네, 그런 유형이고 그 직원들이 다 잘 되면 우리 회사 분위기가 더 좋아질 테고. 그래서 앞으로도 그런 어떤 우리 색깔에 맞는 그런 뭔가 능력 있는 사람들이 왔으면 좋겠다. 어, 그런 바람은 있지.
대표님, 그러면 저는 어떻게 해요?
어? 너? 근데 너가 좀 말을 좀 안 듣잖아. 어. 내가 얘기해 준 거를 좀, 좀 잘 지키고 그냥 좀 믿고 따라와 준다고 하면 너 잘 될 것 같은데? 어.